네. 1번 문제는 뭐 기러기, 요거를 이제 뒤로 읽어도 이제 기러기가 되죠. 기러기. 그래서 이러한 단어를 찾아가지고 앞으로 읽어도 뒤로 읽어도 똑같으면은 true, 그렇지 않으면 false가 나오는 함수로 구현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은 거꾸로 뒤집은 문자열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x가 들어가면은 x에 뒤집은 애하고 요거하고 이제 똑같은지를 판단해 가지고 결과를 이제 리턴해주는 함수를 구현을 하면 되니까 솔루션이라고 해야 된다고 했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쓰면은 요렇게 했을 때 얘를 쓰면은 다음과 같이 리턴되고 요거는 요런 방식으로 리턴이 되겠죠? 요거는 이제 꽤 유명한 문제인데 아마 이제 1번도 그 좀 유명한 문제고 1, 2, 3번 이제 다 유명한 문제예요. 그래서 알고리즘을 구글링하면 찾을 수는 있었을 텐데 그게 이제 언어마다 좀 특징이 있거든요. 근데 그 어떤 언어는 요런 거를 되게 쉽게 풀 수도 있고 어떤 언어는 이제 요런 거 특히 어려운 방식으로 풀어야 되는데 그 이 보통 이제 설명 알고리즘적으로 이제 설명이 되어 있는 거는 굉장히 이제 기초적인 알고리즘부터 구현을 하고 있어 갖고 아마 참고해서 푸시기에는 적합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 요것도 검색을 하면은 아마 나올 것 같은데 참고해서 푸는 것보다 생각해서 푸는 게 좀 더 유리하니까 시험에서도 생각을 해서 푸시면 아마 좋을 거예요. 9개의 공이 있는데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누고 뭐 여기가 이제 무게가 무겁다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해요. 이 세 그룹을 해서 여기 처음 두 개를 무게를 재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무게가 똑같다 그럼 가장 무거운 공이 이제 여기 있는 거고 만약에 이쪽이 무게가 크다 그럼 가장 무거운 공이 여기 있고 이쪽이 무게가 크다 그럼 가장 무거운 공이 여기 있겠죠. 그러면은 한 번에 무게를 재가지고 후보를 세 개 중에 하나로 좁힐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제 세 가지 공이 있다고 쳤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 세 가지 공이 이렇게 있고 뭐 이쪽이 이제 무겁다 그러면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돼. 요거 두 개를 재요. 요거 두 개를 재가지고 어느 쪽이 이제 무거운지 판단을 하고 만약에 이제 얘가 무겁다 그러면 이제 얘가 가장 무거운 거고 얘가 무거우면 얘가 가장 무거운 거고 이 둘이 무게가 똑같다 그러면 얘가 가장 무거운 게 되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러한 리스트가 이제 들어온다고 했을 때 리스트 L1, L2, L3, 얘는 이제 리스트에 처음 3개, 그 다음 리스트에 3개부터 6, 그 다음에 리스트에 이런 식으로 하면은 3등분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고 if L1이랑 L1의 이제 sum, 그 다음에 L2의 이제 sum을 해가지고 만약에 이제 L2가 크다, 뭐 L1이 크다라고 할까? L1이 이렇게 크다. 첫 번째 그룹에 이제 가장 무거운 게 있다는 거니까 이제 여기에서 조사를 하면 되겠죠. 이 이제 L1의 첫 번째하고 L1의 요거를 이제 비교를 해가지고 요거를 비교를 해서 만약에 이게 true이면은 뭐를 리턴하냐면은 0이라는 애를 이제 리턴을 하면 되죠. 그래서 리턴을 할 애를 이 max 값이니까 뭐 요렇게 이제 잡아놓도록 하고 나중에 arg max 요렇게 0이라고 하고 만약에 이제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그 요거를 이제 체크해서 얘가 더 크다라고 할 때 얘는 1을 보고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을 때는 두 번째 공이 이제 아니 그 인덱스 2인 공이 가장 그 무거운 공이겠지. 그 다음에 만약에 요렇게 된다면 이제 가장 무거운 공은 인덱스가 이제 3, 4, 5 중에 있는 거죠. 이때는 요거를 2, 2로 바꿔주고 2, 2로 바꿔주고 여기는 3, 여기는 3, 여기는 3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 마지막 경우는 3, 3 바꿔주고 6으로 바꾸고 6으로 바꾸고 6으로 바꾸고 3, 3 바꾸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뭐 그 이러한 함수는 솔루션이라는 이제 함수를 만들어 가지고 리스트가 오면은 리턴 요거를 이제 리턴하게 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이건 여기에 해줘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실행했을 때 이렇게 0이 나오고 얘를 실행하면은 이런 방식으로 나오게 됐죠. 요거는 이제 그 카카오 문제인데 여기에서 제가 발췌했습니다. 이 문제가 아, 이거 뭐 어디서 봤는데 이건가? 문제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인턴십 뭐였는데 이건가 보다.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면은 이 중에 있습니다. 레벨 1. 되게 이제 쉬운 문제로. 이 중에서 쉽다는 거예요. 이 중에서. 그래서 원래 이제 문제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생겼어요. 뭐 이 그림은 의미 없는 것 같아갖고 제가 이제 갖고 오지 않았고 여기 있는 문제를 제가 그냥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사실 이 문제 설명이 뭔가 이제 저는 그 뭐 딱 이게 이해가 잘 되게 너무 잘 되게 썼다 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굳이 이제 쓸데없이 되게 어렵게 쓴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아무튼 이게 문제입니다. 요런 거를 이제 좀 잘 풀어야지 나중에 요런 채용 연계형 인턴 같은 거를 합격을 할 수가 있겠죠. 문제는 이제 대충 읽어봐서 알겠지만 이제 요런 게 들어오면은 이거를 이제 뭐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1을 그 0으로 1으로 바꾸고 뭐 요런 방식으로 지금 이제 바꾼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바뀌어 있는 문자 s가 들어온다고 했을 때 출력으로 이제 얘를 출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들어오면은 얘가 나오고 얘가 들어오면은 얘가 나오고 얘가 들어오면 얘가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한다는 거예요. 얘는 이제 바뀔 게 없으니까 그대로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요 예를 들어 갖고 요런 거를 이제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 요거를 이제 replace 1, 1을 1로 바꾸고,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이 결과에다가 다시 뭐 replace 7을 7로 바꾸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계속 하는 것보다 여기 있는 거를 이제 이용하려면은 for ct kv in ct items 뭐 이렇게 이제 하게 되면은 k, v를 이렇게 이제 받을 수 있고, 그쵸? 그러면은 여기에 replace k 그다음에 요거로 v 이러한 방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for k v in dct items 만약에 이거를 이제 수행을 하게 되면은 뭐 예를 들어서 s가 이제 이렇게 되었다고 했을 때 이거를 계속 반복하면은 끝나겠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출력하면 그대로 있거든요. 그 이유가 얘를 이제 replace를 해도 뭐 제로 요렇게 된 거를 내가 이제 0으로 이제 바꿔도, 아니, one을 1로 바꿀까? one을 이제 1로 이렇게 바꿔도 이 우리가 보이는 결과는 바뀌었는데 이 S 자체는 이제 바뀌지 않잖아요. 그래갖고 여기서 하나를 더 추가해 가지고 이렇게 저장을 해주는 로직을 넣으면은 이렇게 이제 바뀌어 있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원하는 거는 솔루션 어떤 이제 S가 왔을 때 return S, 바뀐 S를 return을 할 건데 일단은 요 dictionary를 여기 안에다가 이제 선언을 해주고 요런 것들을 이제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수행을 하고 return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런 거를 이제 하면은 요런 거를 하면은 솔루션 출력이 이제 잘 나오고, 그다음에 요것도 한번 해볼까? 요거를 하면은 이렇게 출력이 나오고, 얘를 하면은 이렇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와서 제대로 구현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